안녕하세요 여러분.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위암의 원인, 맵고 짠 음식, 태운 음식, 연기를 쏘인 음식은 피하도록 한다. 평소에 금연을 하면 좋겠죠. 스트레스를 줄이도록 한다. 자, 헬리코박터는 훗날에 암의 씨앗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가족 중에 한 분이 헬리코박테리아가 나왔다. 그러면 나머지 세 분도 검사를 받으셔서 똑같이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만 헬리코박터가 있는 게 아니라 같은 수저를 가지고 국물을 서로 함께 떠마시는 문화를 가진 곳에는 헬리코박테리아가 있습니다. 근데 헬리코박테리아는 이 마늘 성분에 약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 정도 3쪽 이상 마늘을 드시면은 헬리코박테리아가 덜 생긴다고 하네요. 자, 대장암. 대장암은 똥 못 싸는 암이에요. 피똥 싼다? 그러면 무슨 암이다? 이것은 대장암을 일으키죠. 자, 용종이라는 것은 지금은 암은 아니지만 훗날에 암의 씨앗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용종이 생겼을 때 우리가 단순 암 검사를 내보내죠. 그래서 암이 아니라고 하면 제거하고 암이라고 하면 이제 검사가 복잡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가족력 역시 암세포를 나누어 가진 게 아니라 같은 생활 습관을 나누어 가진 것이다. 대장암이란 많이 먹고 많이 배설하지 못하신 분들이에요. 먹은 만큼 배설하지 못하고 숙변이 오랫동안 대장에 남아있으면 나중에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대장암은 근본적으로 변비가 심하신 분들이 걸릴 수가 있어요. 고지방, 고칼로리, 풀떼기는 적게 먹고 대장 안에 오래 남지 않고 저만 쏙 빠지는 음식을 많이 먹는 분들이 잘 걸린다. 그래서 우리가 인스턴트 패스트푸드라고 하죠. 저잔여식이란 대장 안에 적게 남아서 저만 빠져나가는 음식이에요. 풀떼기는 장 안에 오래 남고 장에 남아있는 숙변을 싹싹 긁어서 밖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3분이면 오케이인 음식, 엄마가 조리하기 쉬운 음식, 만들기 쉬운 음식은 대체로 대장 안에 오래 남지 않고 저만 쏙 빠져나가는 저잔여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햄버거를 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증상은 똥과 관련된 거예요. 똥을 갑자기 싸지 못하고 설사 변비가 생기고 피똥 싼다, 똥꼬에서 피난다. 그러면 무슨 암이다? 정답은 대장암이죠. 자, 대장암 대상자의 식사. 대장암 환자에게 그날의 고민은 무엇이냐? 내가 오늘 똥을 싸느냐, 똥을 못 싸느냐죠. 그래서 똥을 잘 싸는 음식은 좋은 음식이고 똥 싸는 것을 방해하는 음식은 나쁜 음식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꼭 알아두기 이 부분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하시면 되죠. 1, 2, 3, 4, 5 중에서 똥을 잘 싸는 음식은 좋은 거고 똥 싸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나쁜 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똥을 잘 싸는 식사 습관이 들어있어요. 소량씩 규칙적으로 먹는다. 늦은 식사를 피한다. 그 다음에 싱겁게 먹는다. 풀떼기, 통곡식, 생채소, 생과일을 많이 먹는다. 그리고 물을 6에서 8잔 정도 마시도록 한다. 한 잔을 200으로 계산하면 하루에 1600 정도는 마신다는 거죠. 1520cc 이상을 마시는 습관, 그것은 좋다. 자, 그러면 설사란 무엇이냐? 짭짤한 물똥이죠. 장에 염증이 생기면 우리 몸에서 명령을 내려요. 염증이 된 곳으로 염기를 보내서 진한 pH 농도를 발생시켜서 어떤 처치가 내려지기 전에 내 스스로 자가치료하려는 메커니즘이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설사라는 것은 짭짤한 성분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짭짤한 물똥이니까 짭짤한 소금과 물, 수분, 똥, 건더기. 그러니까 설사 한 번을 할 때마다 소금, 수분, 건더기가 동시에 빠져나가죠. 이렇게 여러 번을 싸다 보니까 당연히 탈수가 오겠죠. 그래서 대상자가 탈수가 있을 때 어떻게 한 요양보호사가 잘했냐? 의식이 있으면 물을 먹이도록 하고 의식이 없으면 병원에 데리고 간다. 그럼 이 짭짤한 성분, 수분과 짭짤한 성분을 합쳐서 전해질이라고 하는데 서양에서 건너온 전해질 음료는 포카리 스웨트고요. 우리나라 전통 짭짤한 음료는 바로 동치미죠. 그래서 의식이 있으면 포카리 스웨트를 먹이고 의식이 없으면 병원에 데리고 간다. 그래서 대장의 증상을 보시면 설사, 치료 및 예방을 보세요. 자, 설사했을 때 우리가 자극적인 음식을 주지 않죠. 그래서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약을 있으면 약을 먹이도록 하고 몸과 마음을 안정하고 몸을 따뜻하게 한다. 음식물 섭취량을 줄이고 물은 충분히 마셔 탈수를 예방하도록 한다. 자, 장운동을 장을 자극하는 음식, 특히 생선의 날것, 고기의 날것, 야채의 날것, 과일의 날것을 주지 않죠. 그리고 지사제라는 것은 멈출치, 설사, 설사를 멈추는 약을 말해요. 그런데 우리가 설사를 멈추는 약을 스맥타라고 하는데 우리가 마음대로 먹다 남은 설사약을 먹이면 안 되죠. 병원에 모시고 간다. 의사의 지시에 따르도록 한다. 이런 것이 정답이죠. 여봐, 내가 설사해서 힘드네. 그러세요. 제가 저번에 먹다 남은 설사약 있는데 갖다 줄까요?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양보호사는 돌팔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돌팔이 행동을 하시면은 안 됩니다. 약을 주거나 처방이 필요하거나 간호가 필요한 부분은 병원에 모시고 간다, 보고한다, 알린다. 이런 게 정답이에요.
변비라는 것은 비정상적으로 대장에 변이 꽉 찬 것을 말해요. 그래서 응가를 잘 싸지 못하는 거. 우리가 우리 몸의 불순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것은 첫째 소변이고, 그 다음이 대변이고, 땀과 호흡과 진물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보내요. 그래서 가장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소변과 대변이죠. 그래서 이 똥을 잘 싸지 못하면 이제 똥이 몸 안에 갇혀서 온갖 부작용을 일으키죠. 그러면 이 하찮은 변비 때문에 나중엔 어떤 일이 생기냐, 대장이 썩어서 대장을 걷어내는 수술을 받아야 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3박 4일이 됐을 때는 내보내셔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건 적어도 하루에 한 번씩 보는 거고, 더 이상적인 건 끼니마다 3번씩 보는 거예요. 이렇게 장을 바로바로 잘 비우시는 분들은 소화기가 튼튼하게 태어나신 분들이라서 기본적으로 장수의 체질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자, 그래서 변비 환자 그날의 고민이 뭐죠? 내가 오늘 똥을 싸느냐 못 싸느냐죠. 그래서 변비 환자에게 좋은 것은 당연히 똥을 싸는 습관이죠. 똥을 싸는 식사 습관, 똥을 잘 싸게 하는 환경. 그래서 하제를 사용할 수는 있지만 빈번한 하제의 사용은 변비를 더 심하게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 하제라는 것은 뭐냐면 둘코락스, 비코그린, 메이킨 이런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똥을 싸고 싶은 신호는 대장에 있는 그 변의감 신경에 의해서 느껴지는데, 이 약이 와서 자꾸 이 변의감 신경을 자꾸 과하게 자극하면요, 차후에 진짜 똥이 와서 신경을 땅땅땅 때려도 신경이 마비가 되어서 변의감을 느끼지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변비에 고생하시는 분들은 함부로 약국에서 둘코락스나 메이킨이나 비코그린을 함부로 사서 드시지 말고, 요즘에는 이 항장외과에 그 대장 자체의 기능을 개선시켜주는 좋은 기능 성분을 가진 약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항장외과에 가셔서 변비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변비 환자의 그날의 고민은 내가 오늘 똥을 싸느냐 못 싸느냐죠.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1번에서 9번까지는 전부 다 똥을 잘 싸게 하는 습관과 환경이에요. 그러니까 똥을 싸는 것을 방해하는 약이 있다면 복용을 좀 상담하고 중지하도록 한다. 물을 많이 먹도록 한다. 식물성 식이섬유, 유산균을 먹도록 한다. 화장실에 가고 싶은 느낌이 왔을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화장실을 가도록 한다. 그러면 6번에 혹시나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마사지를 해줄 일이 있으면 복부 마사지로 배변을 돕는다. 그러면 마사지 할 때 어느 쪽으로 마사지하냐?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에 있는 똥을 왼쪽으로 민다. 왜냐하면 항문이 왼쪽에 있고 대장의 대부분이 왼쪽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똥을 왼쪽으로 민다. 그리고 식사 시간을 매일 일정하게 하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갖도록 한다. 식사를 일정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새로운 똥이 들어와야 묵은 똥이 밀고 내려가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면 첫 번째 가장 힘든 게 뭐죠? 그렇죠. 배고픔과 두 번째 힘든 것은 밀고 내려오는 양이 적어지니까 변비에 시달리게 되죠. 그래서 변비가 있는 분들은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변의라는 것은 대변을 보고 싶은 의지예요. 대변을 보고 싶은 의지가 생겼을 때 참지 말고 그때그때 화장실을 가도록 한다. 우리가 이성의 동물로서 인간이 가장 우위에 있죠. 그래서 고등동물이라고 하죠. 이렇게 하느님으로부터 대단한 이성의 사이즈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심지어 소변 보고 싶고 대변 보고 싶은 의지까지 통제할 수 있는 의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변의감을 참고 요의감을 참으면 부작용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변의감을 지나치게 참으면 변비가 생기고 그 변비가 차후에는 대장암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소변을 보고 싶은 요의감을 자꾸 참으면 방광염이 될 수가 있고, 그 여러 번에 걸친 방광염 때문에 콩팥의 손상이 올 수가 있어요. 가장 이상적인 건 그때그때 신호가 왔을 때 바로바로 해결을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자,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돌팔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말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끄끄거리는 거 보니까 위암인게벼. 우리 언니도 그러더니 죽었시오. 그 헐떡거리는 거 보니까 폐암인가 봐요. 우리 아버지도 그러더니 죽었어요. 이러면 안 된다. 그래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질병명을 예측하여 말하거나 수술 혹은 약물 치료가 필요하던 등의 말을 하면 안 된다. 자, 변비인 대상자가 여봐, 내가 일주일 동안 똥을 못 쌌어. 나 관장 좀 해줘 했을 때 어떻게 한 요양보호사가 잘했냐? 병원에 모시고 간다. 간호사에게 연결한다. 의료인에게 보고한다. 이런 게 정답이에요. 그리고 이런 게 없다면 어떤 게 정답이냐면 요양보호사인 신분에서 했을 때 법적으로 잡혀가지 않는 행동을 한 요양보호사가 정답이다. 예를 들면 물을 먹인다, 풀떼기 음식을 늘리도록 한다, 시계 방향으로 배를 마사지 해준다, 이런 것은 괜찮아요. 하지만 관장을 해줬다, 설사약을 줬다, 이런 것은 잘못되었다. 자, 그러면 호흡기계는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죠. 그래서 콧구멍, 인두, 후두, 기관, 기관지, 폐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이런 말을 쓰지 않는 게 좋아요. 누워서 떡 먹기, 기가 막혀 죽겠다, 급살 맞아 죽겠다. 자, 누워서 떡 먹으면 질식합니다. 기가 막히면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질식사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이런 말은 쓰지 않는 게 좋겠어요. 자, 노화란 좋은 것은 감소하고 나쁜 것은 증가한 걸 말해요. 그러면 이제 호흡도 노화가 오게 돼요. 그러면서 숨이 쉽게 차죠. 2번 폐포의 신축성, 탄력성이 떨어져서 순환량이 감소하고 폐활량이 줄어들어 쉽게 숨이 찬다. 이마트 한 바퀴만 돌아도 금방 헐떡거리게 된다. 그리고 4번 미세물질들을 걸러내지 못한다. 그래서 미세물질들을 걸러내지 못해서 가래가 잘 쌓이게 돼요. 그리고 5번 기관지 내 분비물이 증가되어 호흡기계의 감염이 쉽게 발생한다. 그래서 가래가 잘 쌓이게 되니까 쉽게 감기, 폐렴 이런 기관지 질환이 올 수가 있고, 심하게 감기를 앓고 나면 때에 따라서 기관지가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에 천식이 오기도 하죠. 자, 독감이란 독한 감기를 말해요. 그래서 이것을 인플루엔자라고 말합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독감 바이러스예요. 이 독감은 사람의 타액, 기침, 재채기를 통해서 콧구멍을 통해서 사람에게서 사람으로 옮겨지는 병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비말 전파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독한 놈이기 때문에 열이 심해요. 38도 이상의 고열이 나죠. 우리가 고열의 기준은 38도를 말해요. 38도 밑에를 미열이라고 하고 38도부터는 고열이라고 하죠. 우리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학교에서 보호자에게 언제 연락이 오냐면 자기들 나름대로 열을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아이가 계속 38도 이상의 고열을 찍으면 연락이 옵니다. 그래서 이제 보호자가 병원에 데리고 가게 되죠. 우리가 환자들이 응급실에 실려올 때 고열로 실려오면 의료진들은 그렇게 심각하게 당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정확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오히려 나쁜 병들이 미열이 있어요. 미열이 자꾸 생기면 오리무중이라 더 많은 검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오히려 고열이 뚜렷하기 때문에 의료진들은 크게 당황하지 않죠. 자, 우리가 열이 이제 이렇게 높게 나면요, 우리 뇌에서 시상하부라는 곳에서 열을 통제해요. 그런데 이렇게 계속해서 고열이 지속되면 열을 통제하는 기능을 너무 많이 발휘했기 때문에 뇌압이 올라가게 되죠. 고열이 나서. 그래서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열이 떨어지면 뇌압도 떨어져요. 그러면서 두통이 가라앉죠. 자, 우리가 열이 날 때, 고열이 시달릴 때 머리가 아픈 이유는 시상하부가 너무나 고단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뇌압이 올라가서 머리가 아프다. 그래서 열이 떨어지면 머리가 또 안 아프죠. 자, 그래서 고열과 두통은 한 쌍의 파트너처럼 같이 옵니다.
그리고 이제 목이 아픈 것을 인후통이라고 하고요. 온몸이 쑤신 것을 근육통이라고 하죠. 이럴 때 안정을 취하도록 한다. 그리고 이제 고열로 인해서 수분이 빠졌죠. 그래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도록 한다. 그리고 독감은 1년에 한 번씩 예방주사를 맞아요. 그래서 해마다 예방주사를 잘 맞도록 한다. 그러면 왜 해마다 맞아야 되냐? 인플루엔자 독감 항체는 유효기간이 1년이에요. 그래서 1년이 지나면 바닥이 나고 없어져요. 그리고 타입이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있는데 해마다 바이러스가 다르기 때문에 해마다 접종을 받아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자, 이제까지는 독감 주사를 맞지 않고 살았지만 앞으로는 내가 허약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맞는 것이 안 맞는 것보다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올 겨울에는 꼭 가을부터 시작되는 독감 주사를 꼭 맞으시고요. 이 바이러스들은 계속해서 변종을 일으키기 때문에 국가에서 맞으라는 예방접종은 다 맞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성기관지염, 만성적으로 기관지가 염증에 시달려서 부어버린 상태를 만성기관지염이라고 해요. 오랜 시간에 걸쳐서 좋아지고 나빠지고를 반복하다가 결국에는 나빠지는 쪽으로 진행이 되죠. 그래서 만성기관지염이란 기관지의 만성적 염증으로 기도, 공기가 지나가는 길이 부어서 좁아져 숨쉬기가 힘든 질환을 말한다. 반복된 염증으로 기관지가 부었기 때문에 숨쉬는 통로가 좁아져서 숨이 찬 병을 말해요. 그런데 이렇게 한번 부어버린 기관지는 다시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기가 어렵죠. 그래서 증상, 특히 숨이 차고요. 그리고 핑크색 피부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핑크색인 이유는 산소가 충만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렇게 공기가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져 있기 때문에 피부가 조금 거무축축하고 그리고 60조의 세포가 충분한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쇠약하고 피곤해요. 그리고 화농성 가래가 있을 수도 있다. 화농성 가래는 고름 같은 가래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만성기관지염 환자의 증상, 만성기관지염 환자, 그렇죠. 가래 있고 기침하고 숨이 차고 노상 피곤하죠. 공기가 몸 안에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몸 안에 산소는 부족하고 이산화탄소는 많은 상태가 되니 세포들이 피곤하고 시들시들해서 피곤하죠. 그 피곤한 것을 이렇게 표현해요. 쇠약하다, 쇠약감. 자, 치료 및 예방.
깊은 호흡을 평소에 자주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폐 깊은 곳으로 산소를 빨아들이는 거죠. 나쁜 것은 뱉어내고 산소는 빨아들이는 거, 그것을 심호흡이라고 하는데 마치 내가 풍선을 불고 있다 생각하고 호흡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호흡과 기침을 해서 분비물을 바로바로 배출하는 게 좋다. 우리가 이제 가래를 뱉어내려고 했는데 잘못해서 삼켰어요. 그럴 때는 식도로 넘어가서 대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3번에 별표 하나, 지나치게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기관지 경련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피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여러 번 나누어 식사한다. 자, 우리가 들어가는 입은 하나인데 안의 길은 두 개예요. 하나는 식도이고 하나는 기도죠. 그래서 식도의 온도를 차갑고 뜨겁고 자극적인 걸 기도가 그대로 느껴요. 그래서 우리가 감기 걸린 아이에게 아이스크림 주면 기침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성기관지염이 있는 분들에게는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 못하도록 해요. 맵고 그 다음에 차갑고 뜨겁고 이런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자극을 받은 기관지가 떠는 일이 생기는데 그것을 기관지 경련이라고 해요. 그러면 기관지가 떠는 그 순간에 제대로 산소가 들어올 수 없게 되면 잘못하면 기관지 경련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호흡마비가 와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극적인 음식을 주지 않고 소량씩 순한 음식으로 여러 번으로 나누어 식사한다. 그리고 이미 기관지가 나쁘니 흡연은 나쁘겠죠? 그러니까 입으로 연기 떼는 것을 금한다. 금연이죠. 자, 폐에 염증이 생긴 것을 폐렴이라고 합니다. 폐렴은 크게 세균으로 일으키는 세균성 폐렴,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바이러스성 폐렴, 이물질이 옆 동네 기도로 들어가서 빨아들여서 생긴 흡인성 폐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